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집 안팔려 미치겠습니다. 단지마다 헐값매물 막 터졌다. 전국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진짜 2차 하락이 오는 것 아니냐 하는 기대감이 솟구치고 있습니다. 서울은 증가하는데 수도권과 지방은 정체하고 있어서 지역별로 차별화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단지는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있지만 어떤 단지는 6월보다 가격이 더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집값과 8월 이후 2차 하락, 2023년에서 26년까지 부동산 전망 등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전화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집 안팔려 미치겠습니다. 단지마다 헐값매물 막 터졌다. 이런 곳들이 있고 신고가를 찍는 곳들이 있습니다. 자, 한번 여기 한번 보실래요? 하반기 집값 세 가지 이슈. 반등이 지속될 거냐, 다시 하락할 거냐, 집값 향방에 쏠리는 눈. 크게 세 가지 이슈. 첫 번째는 반등하느냐, 계속 이제 상승이 이어가느냐, 아니면 아니다, 하락을 하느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서울하고 서울이 아닌 곳들, 서울은 꾸준히 올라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서울이 아닌 곳들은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정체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과연 정말 그럴 것이냐. 세 번째, 아파트와 비아파트. 자, 아파트는 예전처럼 계속 상승을 이어가고 비아파트 얘들은 거래도 안 되고 오르지도 않는다. 자, 이게 또 이어질 것이냐. 먼저 반등과 하락, 상승. 집값 상승세가 현재는 확산되는 거 맞습니다. 지금은 상승세 맞아요. 그런데 2, 3년간 급등한다. 이제 이 주장을 하고 있죠. 하락 볼까요? 자, 일시적으로 지금은 오르는 중이다. 당장 8월부터 2차 하락이 시작될 것이다. 자, 상승론 해외 지표, 그 다음에 하락론 미금, 금리하고 저성장. 즉 상승론자들은요, 자, 해외 집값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지표, 여러 가지 온갖 지표들이 지금 올라가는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자, 하락론자들은 지금 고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성장률도 너무 낮다. 자, 서울과 비서울. 서울은 일단 희소성이 있어요. 공급 부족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 거죠. 경기도, 인천, 여기는 집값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은 서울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집값 반등하다가 얘들은 올라갈 놈은 올라가고 대부분은 못 가고 이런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왜? 집이 남아도니까. 경기, 인천, 광역시, 지방, 여기는 제일 늦게, 지금 마이너스잖아요. 아직도 제일 늦게 상승하다가 결국 나중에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정체할 것이다. 늦게 올라가고 정체한다. 자, 이번엔 아파트와 비아파트. 아파트는요, 대단지 유망아파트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아파트 아닌 것들은 예를 들어서 아파텔, 도시형 생활주택, 빌라, 다세대, 얘들은 뛰지도 않고 계속 제자리 걸음이니까 지금이라도 팔아라. 위험하다. 비주택, 주택이 아닌 것들이죠. 주택이 아닌 것들 뭐가 있습니까? 토지, 상가, 오피스, 생활형 숙박시설, 지식산업센터. 이거 다 안 좋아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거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뭐 지역주택조합 이것도 다 포함. 자, 아무튼 하지 마세요. 이번에 8월 이후 2차 하락, 선행 조건이 충족돼야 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8월 이후에 2차 하락할 것이라는 걸 아예 기정사실화 하더라고요. 자, 집값 바닥 찍고 반등하느냐? 아니다. 착시일 뿐이다. 8월에 2차 폭락 온다. 자, 주로 빅데이터라든가 학자들, 교수님들 이런 분들이 많이 주장을 하죠. 자, 8월 이후에 정말 하락하느냐? 먼저 금리하고 경제가 문제가 있다. 두 번째, 주요 지표를 따져보면 그렇게 좋지 않다. 다만 8월 이후에 하락하려면 이제 제가 보기에는 선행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하락론자들이 주장하는 8월 이후에 하락 근거 자료를 보자고요. 금리, 경제. 금리, 미국은 계속 금리 인상을 하고 있다. 한 번 더 올릴 것이다. 고금리 유지가 상당히 지속되는데 뭔 집값이 뛰겠느냐. 두 번째, 경제. 저성장, 지금 성장률이 너무 다들 낮다. 이게 지속될 것이다. 무역 적자, 성장률 저조, 이게 심각하다. 결국 이 두 가지, 더군다나 금융까지 불안하죠. PF 대출, 연체율, 가계부채 심각하다. 바로 이런 큰 틀에서 금리, 경제가 아직 상당 기간 문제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집값은 2차 하락이 온다. 자, 지표 보자고요. 역전세, 전세가 하락, 그리고 투자 감소. 전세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당연히 갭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줄어들었다. 자, 급매는 대신에 확산. 왜? 역전세 때문에 자꾸 급매로 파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거래량. 자, 일시적으로 거래량은 상승했지만 결국 정체 후에 또 감소할 것이다. 더블 딥. 예전에 자, 미국발 금융위기 터졌을 때 2007년, 8년에 집값이 떨어졌었는데 2009년에 올라왔어요. 진짜 올라갈 줄 알았더니 이제 또 다시 2010년부터 13년까지 하락. 결국은 떨어졌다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나중에 13년 이후에 올라가죠. 그래서 더블 딥. 자, 선행 조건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 폭락론자, 하락론자들이 주장하는 이 금리 경제 문제, 지표 문제. 자, 이거 갖고는 집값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 다음 세 가지가 다 적용돼야 돼요. 하나 갖고 안 돼요. 이제는 세 가지가 다 안 좋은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세 가지가 다 안 좋은 쪽으로 갈지 한번 보자고요. 먼저 선행조건 2024년 초 기준금리 인하가 없어야 한다. 내년 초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많은 나라들이 기준금리가 내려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기준금리 하는 순간 집값은 상승합니다. 두 번째 조건, 해외 집값. 자, 미국, 캐나다, 호주가 가장 중요합니다. 해외 집값하고 우리나라 집값은 다우하고 코스피처럼 약 20년간 쌍둥이처럼 움직였어요. 자, 그런데 이 해외 집값이 하락을 해야 우리나라도 떨어지지. 아무리 이런 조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해외 집값이 뛰는데 우리나라 집값이 떨어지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집값, 서울 집값이 왜 뛰는 줄 아세요? 미국도 뛰지, 캐나다도 뛰지, 호주도 뛰지, 쌍둥이처럼 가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경제 침체에 빠져야 합니다. 경제 침체가 빠지는 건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바로 이 주식이에요. 주식이 하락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잘 보세요. 자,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2600 이상 찍고 계속 우상향하지 않나요? 결론적으로는 이 세 가지 조건이 현재는 집값 상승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얘들이 반대로 갔을 때 바로 하락론자들이 주장하는 이게 먹힙니다. 제가 집값이 하반기에 올라갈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유도 이 선행 조건이 다 상승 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부동산 제대로 알고 덤비자. 이거 진짜 별표 한번 쳐볼게요. 부동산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부동산 오랫동안 관심 가진 분들, 뭐 전문가가 아니라도 또는 부동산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래 부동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잘 압니다. 그런데 바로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특강 많이 듣고 아니면 어디 세미나 많이 가고 그렇다고 해서 실력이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 꼭 이거를 잊지 마세요. 이게 안 된 사람은 100번 1000번 세미나 가봤자 도움도 안 돼요. 아니, 전망만 자꾸 들으면 뭐합니까? 본인이 능력이 안 되는 걸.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왜 학교 다닐 때 학창시절에 공부하는 줄 아세요? 그게 가장 밑천이 되기 때문에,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아요. 부동산도 외울 건 외워야 돼요. 그게 안 되면 하나도 한 발짝도 못 가요. 자, 첫 번째 입지 분석이 돼야 돼요. 자, 먼저 지도를 볼 줄 알아야 돼요. 특히 사회. 지도도 많이 뭐 거창하게 보라는 게 아닙니다. 지도, 수도권의 지도, 도시, 그리고 서울시. 서울시는 구 정도를 확실하게 외워야겠죠. 입체적으로. 이걸 모르면요, 입지를 모르면 꽝이에요. 그래서 시골 살고 계신 분들이 수도권 와가지고 투자했을 때 실패하는 이유가 입지를 모르니까 그래요. 서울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핵심 사항도 분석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내가 거기를 사냐 안 사냐는 중요하지 않아. 얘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투자할 곳, 투자하지 말아야 할 곳을 알 수 있어요. 뭐냐 그게 핵심 사항. 강남을 많이 공부해야 돼요. 한강변 쪽도 많이 알아봐야 돼요. 그 다음에 교통, 1호선부터 쭉 대충 어떻게 흘러간다는 걸 알아야 돼요. 뭐 GTX까지 호재, 지역별 호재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정리하면 두 번째로 핵심사항, 핵심 지역 이걸 공부하라고요. 세 번째, 선도 아파트 정도는 외워두세요. 아파트 이름도 모르고 아파트 전망이 어떻다 그러면 안 되겠죠. 최소한 선도 아파트에서 각 구별로, 각 도시별로 좀 괜찮은 아파트들이 있어요. 그 아파트들 시세가 어떻고 과거 시세는 어떻고 지금 흐름은 어떻냐, 이것이 공부라고요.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이 세 가지가 제일 큰 공부입니다. 이게 머릿속에 없다면 여러분들이 제 아무리 공부해봤자 다 허당이에요. 허당. 아, 이것도 입지도 모르고 핵심이 뭔지도 모르고 선도 아파트 시세도 모르는 사람이 뭘 평가하겠어요. 이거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거 꾸준히 공부하셔야 돼요. 결론적으로 학교 다닐 때 공부하듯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실적으로 네 번째, 동별 아파트도 파악하면 좋아. 이건 이제 외우기보다, 여기까지는 좀 암기가 가까운데 이건 암기보다는 좀 이해를 좀 많이 해야 돼. 이제부터는. 자, 명칭, 아파트 이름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상계동 아파트, 자, 또는 잠실동 아파트 이렇게 치면 그 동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쫙 떠요. 뭐 세대수순, 입주년도순, 관련도순 이렇게 뜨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딱 한 다음에 페이지 넘겨보면서 아, 이렇게 많구나. 그리고 세대수 괜찮은 것들 한번 눌러보시는 거예요. 클릭해가지고 들어가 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동에, 아, 여기는 상계동 같은 경우는 주공이 이렇게 1단지부터 쭉 19단지까지 시리즈로 있구나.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거기에서 아파트 명칭하고 대충 이해를 하는 거죠. 세대수 이 정도, 대단지가 많네. 기본 정보. 그래서 이 흐름을 익히는 거죠. 다섯 번째, 아파트 세부 정보 파악. 자, 무슨 말이냐? 그 아파트, 내가 보고자 하는 아파트가 실거래가 어떻고 시세는 어떻고 매물은 어떻고 또 지도라고 있죠. 각 아파트별로 눌러보면 아, 입지가 어떻게 위치해 있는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실제 필요한 정보도 필요합니다. 뉴스도 많이 봐야 하고, 플랫폼, 즉 뭐 회사들 많잖아요. 직방, 닥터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뭐 호갱노노 등등 이것도 참고할 만하죠. 그리고 카페들도 있습니다. 큰 카페, 뭐 북카페라든가 여러 카페들 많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걸 공부는 나머지 다섯 가지는 하나도 안 하고 여섯 번째만 해도 안 돼요. 이건 남 귀동냥 해갖고 본인이 뭘 알겠어요. 자, 이거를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는 분들은 6가지. 이번에는 보시면, 자, 부동산 3가지 이슈. 지금 폭락을 주장하는 3가지 이슈. 자, 2차 폭락이 올 것이다. 자, 5월 보합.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여름 이후에는 반등할 것이다. 23년 9월부터 24년 2차 폭락 이렇게 써있죠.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자, 그 다음에 강남, 서울, 신도시 순으로 좋고, 매입은 빨라야 올 연말이고 아니면 내년 초다. 이렇게 2차 폭락을 주장하는 분들의 얘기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 생각은 2차 폭락이 올 가능성은 적어요. 왜? 현재 꾸준히 주간 시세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대로 내년 총선까지 꾸준히 갈 것 같아요. 폭등한다기보다 완만한 상승이 끝까지 이어질 것 같아요. 한두 번은 출렁거리겠지만. 장기 폭락 볼까요? 자, 여름에 일시적으로 반등 후에 하락한다. 09년에서 13년까지 장기간 폭락했듯이 이번에는 22년, 작년부터 26년까지 아마 떨어질 것이다. 주로 폭락론 전문가들이 말하는 주장과 일치하죠. 저도 09년부터 13년처럼 떨어진다고 했어요. 근데 5월부터는 방향전환을 한 상황입니다. 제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5월부터 폭등이 아닌 상승 꾸준하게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미 3개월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거품, 경기, 공급, 인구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자, 경기, 인천, 광역시, 지방순으로 이런 것들이 좀 장기 폭락 우려가 크다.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죠. 타이밍. 결국 이분들의 주장은 25년에서 26년 좀 많이 기다렸다가 사라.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잘못했다가는 또 상승이 길어져 버릴 경우 엄청난 손실을 보기 때문에 무주택자들은 지금이 타이밍 맞아요. 차별 상승. 자, 뛴다고 해서 다 뛰는 게 아니다. 2023년, 28년은 차별 상승으로 뛸 것이다. 상승 시기, 상승폭이 각각 아파트 지역마다 다르다. 지역별 선호, 공급, 인구가 각각 다르죠. 자, 강남 가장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서울, 그 다음에 경기, 마지막으로 지방 순으로 차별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매입, 흐름을 보며 판단해야겠죠. 자, 이거 몇 번 보여드렸어요. 자, 하락론자와 상승론자의 주장을 크게 둘로 나눠봤어요. 자, 2021년에 집값 폭락한 건 다 맞죠? 자, 23년에 이제 B 보자고요. B. B 봤더니 상승 전환, 지금 상승 전환에서 한 이 정도 됩니다. 이 초록색이 0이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다시 떨어질 거냐?
상승론자들은 2024년 B 상승이 지속될 것이다. 그러면 언제부터 떨어지냐? 대충 3년 후 26년부터 대세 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폭등을 한다기보다는 이게 초록색 위에서 계속 논다. 저도 지금 이쪽으로 방향은 전환했습니다. 완전히. 자, 그런데 하락한다라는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21년에 집값 폭락한 다음에 좀 올라왔다가 여기에서 지금 맴돌고 있는데 23년 A 쪽이죠. 하락이 지속될 것이다. 25년 계속 떨어졌다가 25년 하반기나 돼서 A 대세 상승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자, 쭉 올라갔다가 26년에 떨어진다는 설이 하나 있고 계속 떨어졌다가 25년 이후에나 뛸 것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주장합니까? 자, 근거 자료들 볼까요? 단계별 주택 실적. 그런데 재밌는 게 인허가 와 너무 적네요. 서울 같은 경우 이만큼밖에 안 돼. 5분의 1인데 인구는. 그 다음에 착공도 서울은 워낙 지금 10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죠? 그 다음에 분양 서울 뭐 10분의 1도 안 되고 15분의 1. 자, 준공도 20분의 1. 인허가, 착공, 분양, 준공. 서울은 땅이 좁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앞으로 계속 문제가 됩니다. 집이 부족하다 이 말이에요. 경기도는 넘쳐나네요. 수도권은. 그렇다고 수도권도 예전보다 많이 늘어난 것 같지 않아요. 아직 3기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막 진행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런 상황을 봤을 때 2, 3년 뒤에 공급 가뭄, 집값 상승 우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서울은 공급 부족 맞아요. 영원히 공급 부족입니다. 땅이 조그맣고 그 다음에 뭐 그린벨트를 풀 가능성도 없고 신도시를 만들 수도 없어요. 서울은. 그런데 경기도는 맨날 신도시를 지어서 오히려 공급 가뭄이 아니라 공급 폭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자, 분양 미루고 또 미루는 건설사. 서울 올 20%밖에 못 채웠다. 그러네요. 지금 연간 분양 계획은 4만이었는데 분양 실적은 에게 8천밖에 안 돼요. 20%밖에 안 돼요. 경기도 그나마 조금 43%. 인천, 대구, 광주, 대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올해 분양 계획을 달성한 지역은 거의 없다. 총 30만 가구 예정되는데 올해 9만이나 될 것 같다. 자, 이제 미등기, 집값 띄우기, 가계대출. 자, 1월에서 7월까지 수도권 아파트 미등기 거래 비중을 봤더니 자, 절반이 미등기랍니다. 지금 7월까지 절반이, 물론 미등기가 될 수도 있어요. 왜? 계약금과 잔금을 상황에 따라서 길게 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의 경우 자, 시세 조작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계약금과 잔금이 한참 시간이 걸린다는 거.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집값 띄우기 가능성. 절반이 미등기다. 가계대출 증가세 정부는 괜찮다는데 괜찮을까요? 여기 지금 가계대출이 확 줄어드는가 싶더니 4월부터 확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 보이죠?
이번에는 주택담보, 전세, 신용대출 금리 인상 보시면 오, 주택담보대출이 계속 내려갔네요. 그러다가 조금 지금 올라가는 쪽으로 가고 있죠. 전세자금 대출도 내려왔다가 약간 올라왔어요. 자, 전반적으로 신용대출, 일반 신용대출도 지금 바닥에서 약간 좋지 않습니다. 근데 큰 틀에서는 내려가는 거 맞아요. 지금 왜? 금리 인하가 내년에 단행될 것이라고 판단을 하니까. 그렇지만 최근에 미국이 금리를 올림으로써 약간씩 약간씩 올라가고 있다. 자, 이제 인구는 줄지만 가구 증가, 통화량 집값, 인구 감소. 이거 뭐 말이냐면, 자, 인구가 계속 조금씩 줄고 있어요. 근데 가구 수는 늘어나고 있다. 여기 보시면 늘어나고 있죠. 가구 수는. 즉 가구 수가 중요한데 가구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집값이 더 올라갈 것이다. 그렇지만 맹점도 있습니다. 1인 가구가 자꾸 늘어나는 것은 그렇게 집값에 영향을 안 줘요. 자, 아무튼 통화량하고 집값 보니까 와, 비례해서 돈은 계속 찍어낼 거예요. 돈은 앞으로도 집값, 통화량 거의 비례하죠. 근데 인구가 감소되더라도 이 흐름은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 10년에서 10년, 20년까지는 집값 폭락보다는 뭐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집값 폭락보다는 상승 쪽 가능성이 높다. 집값 오른다. 심리 확산, 전국 집값. 여기 보시면 실제로 5월달 이후에 계속 올라가고 있죠. 서울 0.07, 전국적으로 0.02. 지방은 마이너스죠, 아직도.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거래량은 어떻냐? 이거 보시면 거래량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쭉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막대 그래프. 이거는 시세고, 시세도 올라가고 있어요. 바닥 찍고. 아직 여기까지 예전만큼은 달성을 못했지만 여기까지 달성하면 폭등이게요. 자, 전반적으로 지금 거래량 시세가 올라가고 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집값 상승 또는 집값 하락. 자, 어느 쪽으로 갈까요? 내 집 마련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분들은 겨울까지 기다리는 것은 좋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기다릴 사람들은 앞으로 2, 3년간 폭락이나 하락을 확신하는 분들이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